예, 안녕하십니까. 김성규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네트워크 마케팅의 전반적인 성장과 성공, 그리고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처음 접하는 분들에 대한 여러 가지와 그리고 네트워크 마케팅을 어떻게 진행하는 게 가장 성공하는 데 있어 키워드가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미국에서 처음 시작돼서 1970여 년대에는 네트워크 마케팅이 미국의 A사로부터 들어와 있는데, 미국의 A사도 피라미드 공방전이 있었습니다. 그때 미 연방 정부로부터 A사가 승소를 하면서 뭐 골드 칼라까지, 화이트 칼라, 골드 칼라 다 들어오면서 수많은 성공자들이 배출되게 됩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우리나라는 유통이 미국에 비해서 30년 정도가 뒤처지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네트워크 마케팅이 처음에는 늦은 것 같았지만 대한민국의 학연, 지연, 빨리빨리 문화, 뭐 이런 문화적 특성에 의해서 상당히 빠르게 성장하면서 네트워크 마케팅이 지금 현재 일본을 넘어서 한국이 전 세계 2위 시장을 탈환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상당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 이 시장은 5조가 넘는 시장이고요. 향후 10년 앞으로 됐을 때 20조 이상의 시장의 유통의 큰 패러다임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해보면서 잠시 네트워크 마케팅이 처음에 수많은 사람들이 참여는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편견과 오해 이런 것 때문에 이 시장에 진입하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과거에 트라우마 때문에 그렇죠. 과거에 수많은 사람들이 한국의 네트워크 마케팅이 올바르게 정착된 게 아니고 처음에 우리나라의 온라인 펀드라든가 이런 잘못된 네트워크 마케팅이 다단계가 들어오면서 네트워크 마케팅의 본질을 흐리면서 네트워크 마케팅 산업이 좀 저해되는 요인이 됐었고요. 그 다음에 새롭게 처음 시작하는 일반인들은 제품의 퀄리티라든가 내가 먼저 써보고 먹어보고 발라보고 좋았던 느낌을 가지고 전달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제품에 의해서 또 한번 들어봐 이러면서 이제 사업에 진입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네트워크 마케팅의 좀 유경험자들은 대부분이 어떻게 하느냐면 제품은 당연히 좋은 거죠. 네트워크 마케팅에 잘 보면 제품이 나쁜 제품으로 유통을 하는 경우는 거의 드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은 네트워크 마케팅에는 성공하는 데는 여러 가지의 필수 요인이 있는데 그 첫 번째가 타이밍을 둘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회사의 안정성, 회사가 완벽하게 안정적이어야 돼요. 그 다음에가 제품의 퀄리티라든가 이런 게 필요하죠.
그리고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연금성 소득이 나오려고 하면 가장 큰 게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회사가 안정적이지 못하면 그런 게 다 헛수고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동안에 많은 사람들이 recruiting을 통해서 교육을 통해서 네트워크 비즈니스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꿈을 향해서 가고 있지만 그게 회사가 뒷받침되어지지 못하면 결국은 헛수고 같은 수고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네트워크 마케팅은 시간당 가치가 상당히 높은 비즈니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직장 생활을 30여 년 정도 했다라고 가정했을 때, 아니면 직장 생활을 한 20년 했다라고 봤을 때, 직장 생활 같은 경우는 시간당 가치를 따져본다라고 한다면 시간당 20년 부장이 됐다라고 감안한다라고 한다면 약 시간당 3만 원의 가치가 있습니다. 근데 네트워크 마케팅을 통해서 어느 정도 직급, 쉽게 얘기해서 연봉 1억 이상의 가치를 따진다라고 한다면 지속적으로 안정적으로 이렇게 수입이 들어온다라는 전제하에 계산을 해보면 시간당 1,000만 원의 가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시간당 가치가 높은 비즈니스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잘 보시면 네트워크 마케팅은 여러분들 시간당 가치가 높은 사람들의 예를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알바하시는 분들, 알바생들 같은 경우는 시간당 1만 원 정도의 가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한 3만 원 정도 가치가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자, 의사들은 얼마나 될까요? 시간당 가치가. 의사 같은 경우는 시간당 가치 약 8만 원 정도 쳐줄 수 있어요. 근데 과거에 이세돌 같은 경우는 바둑에 돌을 놓는데 그분의 시간당 가치를 따지자면 약 10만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과거에 박찬호가 공을 뿌렸을 때 시간당 가치를 약 500만 원 정도 칩니다. 그리고 타이거 우즈 같은 경우는 골프장에서 공을 때리면 시간당 가치가 5억 정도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상당히 높죠, 시간당 가치가. 근데 저희가 골프장 가면 뭐라고 얘기할까요? 돈을 내고 가라고 하죠. 그죠? 과거에 제가 펑션이라고 하는 큰 행사를 진행을 할 때 한 10,000명 정도 행사를 했었습니다. 그때 한참 주가를 올렸던 조용필이라는 가수가 있어요. 이 조용필이라는 가수가 세 곡을 부르고 앵콜송 하나 부르는데 얼마 준지 아세요? 1억 줬습니다. 1억. 자, 시간당 가치가 높은 거죠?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즈니스의 가치를 따지자면 단지 성공뿐만이 아니라 이 비즈니스는 교육을 통해서 트레이닝을 통해서 진행하는 비즈니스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왜 이 사업에 실패를 하냐면 배우려 하지 않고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알아야 면장을 하지. 그죠? 배우지도 않고 교육도 받지 않고 진행을 합니다. 이 비즈니스는 철저하게 시스템에 의해서 굴러가는 비즈니스예요. 그러니까 시스템을 어떻게 굴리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성공의 성패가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올바르게 이해하지 못하고 진행하기 때문에 실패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성공이 어떤 게 성공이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을까요? 성공이 단지 돈을 많이 번다라고 해서 성공일까요? 아닙니다. 자, 모든 비즈니스에는 가치 명분이 있어야 되고요. 거기에 이 비즈니스가 주는 여러 가지 매력들이 있습니다. 자, 이 비즈니스는 일반 자영업과 다릅니다. 일반 자영업 같은 경우는 누군가를 짓밟고 올라서야 되는 제로섬 게임이에요. 여러분도 잘 생각해 보시면 직장 생활도 그렇고 자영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 자영업 같은 경우 성공 확률이 거의 없어요. 자, 과거의 성공 퍼센테이지를 보면 5%만이 성공한다라고 했는데 5년이 지나서 재투자하거나 업종을 바꾸지 않으면 존속이 불가능한 성공이었어요. 자, 직장생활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직장생활. 직장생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누구 말이 그런 얘기가 있죠. 어느 분 말에 의하면 그저 그렇게 태어나 그저 그렇게 살다가 그저 그렇게 가는 인생을 살고 있다라고 할 정도로 이미 매여 있는 인생이에요. 부자가 될 수 없다라는 거죠. 결국은 무언가 지금 저희가 잘 생각해 보시면 저희가 20대 때 태어나서 20대 때 시작해서 무슨 직장 생활을 시작하죠. 20대 때 시작해서 30대가 되고 결혼을 하고 아이가 생기고 그러면서 들어가야 되는 비용은 점점 늘어나는데 요즘에 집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집 사는 걸 별로 <laughs> 두려워합니다. 왜 그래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이미 요즘 아이들은 결혼도 하기 싫어하고요. 그죠? 아이 낳기도 싫어합니다. 그게 왜 그럴까요? 결국엔 그 밑바탕에는 앞으로 내가 돈을 벌어야 되는 일에 있어서 우리나라의 구조적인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만 성장 가능성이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개인이. 그러다 보니 어쩌면 plan B를 하나 만든다라고 한다면 네트워크 마케팅이 어쩌면 삶을 바꾸는 데 있어서 솔루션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통해서 만약에 좋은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선정을 하고 그런 좋은 회사를 하나 만나서 처음에 해야 될 건 뭐냐면 일단 정보에 대해서 완벽하게 제가 검토를 하는 거예요. 사업성으로 검토를 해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가 뭘까요? 그 다음에는 한번 들어보는 거예요.
처음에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세 번 듣고 10번 듣고 100번 정도 들어보는 겁니다. 들어보면 아, 이 사업의 원리, 가치, 명분 모든 걸 다 이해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무조건 주부님들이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대략 선택해서 지인을 통해서 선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보를 받았을 때 무조건 그 지인을 손붙잡고 제품 한번 먹어봤다라고 해서 무조건 사업에 진입하는 건 오산이다. 왜 그럴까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철저한 분석이 필요해요. 좋은 회사의 선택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누구를 만나느냐가 너무나 중요하죠. 그래서 일명 정보를 전달한 사람을 스폰서라고 하는데 이 스폰서가 어떤 분이냐, 그 다음에 후원 체계는 잘 돼 있느냐, 육성할 수 있는 리더로서의 자질을 갖고 있느냐, 이런 걸 다 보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내가 성공할 확률이 되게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좋은 회사의 선택이다. 어쩌면 인생을 바꾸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그동안 수많은 선택을 해왔습니다. 직장생활도 선택해봤고요. 자영업도 선택해봤고요. 그죠? 그 다음에 또 선택한 게 뭐예요? 네트워크 마케팅도 선택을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근데 수많은 사람들이 1%만이 성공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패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나 쉽게 또 포기한다라는 거예요. 그죠? 세상 살아가는 데 있어서 쉽게 포기해서 얻을 수 있는 건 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누가 기승전결이 다 필요한데 보면은 네트워크 마케팅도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처음에 정보를 접하고 이 회사를 어떻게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비전이 뭐고 그 다음에 제품이 뭐고 보상 플랜이 뭐고 그 다음에 후원 체계와 스폰서의 선택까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진다라는 거. 그 다음에 성공에는요, 성공의 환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성공의 환경이 있어요. 이 환경에 어떻게 적응하느냐죠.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만약에 바둑을 좋아한다. 그럼 바둑 돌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내가 당구장에 자주 가요. 그러면 초보자들은 집에 들어오면 누우면 당구공이 보인다라고 할 정도로, 그죠? 그 다음에 내가 고스톱 환경에 있으면 고스톱을 좋아하듯이 성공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그 환경에 있느냐에 따라 어떤 환경이냐는 거죠. 성공의 환경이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는 각 회사별로 예를 들어서 시스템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거기에는 각 지역의 센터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런 센터에서 가장 가까운 지인들을 모아서 함께 인간관계 쌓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가장 기초적인 걸 배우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좀 더 큰 환경인 본사의 환경을 보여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가 뭘까요? 이벤트 환경으로 초대를 하셔야 돼요. 이벤트.
자, 이쪽 이벤트 환경에는 뭐 각 그룹의 세미나라든가 아니면 function이라든가 아니면 회사에서 진행하는 컨벤션, 이런 큰 환경 속에 포커싱 하는 겁니다. 결국은 이 사업은 미팅으로 시작해서 미팅으로 끝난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게 왜 그럴까요? 자, 결국은 이 사업은 열정의 습관화에 의해서 성공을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다가 중간에 포기하는 이유가 처음에 특히나 초보자들 같은 경우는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자존심 상하는 얘기를 한다든가 이러면 쉽게 포기를 합니다. 그럴 때마다 나는 내 환경에 들어오는 거예요. 미팅 환경에 내가 들어와서 나를 자꾸 내 스스로를 다 잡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자기 개발도 좀 하셔야 되고, 이런 과정 속에서 각자의 마인드를 컨트롤하지 않으면 쉽게 포기하고 중도에 하차하기 때문에 실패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공은 습관의 변화입니다. 자, 회사가 제공해주는 수많은 제공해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회사에서 제공하는 건 성공의 10%를 결정합니다. 그러나 90%는 어디에서 결정되느냐? 마인드 태도에서 결정됩니다. posture가 되어 있으면 성공합니다. 그 마인드 때문에 성공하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내 습관이 바뀌기까지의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 다음에 네트워크 마케팅을 말로는 비즈니스, 사업이라고 인정을 해야 되는데 말로는 사업인데 발로는 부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네트워크 마케팅 자체가 큰 빅 비즈니스예요. 근데 이걸 말로는 알고 있어. 머리로는 이해하는데 가슴으로 와닿지 않는 거죠. 자, 만약에 제가 무슨 사업을 진행합니다. 사업을 진행하는데 10억을 제가 네트워크 마케팅 모 회사에 10억을 투자하고 사업을 진행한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제가 마음 자세가 어떻게 바뀔까요? 내가 10억을 만약에 투자하고 하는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럼 보통 사람들, 지금 네트워크 마케팅 하는 사람들처럼 헐렁헐렁하게 사업하겠습니까? 절대 그렇게 안 하죠. 왜? 그게 나의 전 자산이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발로 뛰겠죠. 좀 더 열심히 하겠죠. 그 다음에 모든 게 자세 자체가 다 바뀌겠죠. 그죠? 여러분 혹시 자영업 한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10억을 투자해서 목 좋은 자리에 자영업을 하고 있어요. 8시간만 일할 것 같으세요? 자영업 하는데 아닙니다. 12시간까지 막 뜁니다. 정말 열심히 한다고요. 그렇게 해도 될까 말까 한 게 사업이라는 거예요. 하물며 이 사업에 잘 안 되는 이유, 첫 번째가 내가 이걸 사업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말로만 알고 있지 가슴으로 느끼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이걸 사업으로 인정하셔야 돼요. 이게 사업이구나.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완벽한 솔루션을 갖고 있는 사업이라고 인정했을 때 진정 사업이 진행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그렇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패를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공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습관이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관계에 성공한 사람들이 큰 성공을 합니다. 왜 그러냐? 이 사업은요, 비즈니스고 그 다음에 인간관계 비즈니스예요. 그러다 보니 수많은 사람들이 사람이 싫어서 떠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업을 하다 보면 가족도 나 혼자 있을 때하고 형제끼리도 싸우죠. 가끔가다. 근데 이 형제가 많은 집은 시끄러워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런 시끄러움 속에서 리더십이 갖춰지지 않으면 절대 성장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수많은 조직이 움직이는데 리더십이 없어. 그럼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거기에는 리더의 영향력도 필요하고요. 여러 가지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비즈니스는 결국은 리더십을 배우는 사업입니다. 자, 다른 사업과 다른 게 뭐냐? 네트워크 마케팅은 당신의 성공을 도와 나의 성공을 도모하는 사업이에요. 그래서 윈윈 게임이에요. 제로섬이 아니라는 거예요. 윈윈 게임이기 때문에 상당히 가치 명분을 갖고 있습니다. 나와 함께하는 파트너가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움 주기를 하는 비즈니스다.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다른 비즈니스에 비해서 가치도 있고 정말 내 함께하는 파트너가 성공했을 때 주는 희열감도 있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돈이 많다라고 해서 이 비즈니스를 안 해야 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돈이 많아도 이 비즈니스를 합니다. 왜 이 비즈니스에 의사, 변호사, 박사님들도 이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거냐면 그런 분들도 다른 가치 명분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보시면 로버트 기요사키라는 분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현금 흐름 사사분면이라는 게 있어요. 책에서 보면 이런 말을 하죠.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직장생활이나 자영업은 결코 부자가 될 수 없대요. 자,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라고 그래요? 시스템 사업을 하래요. 로버트 기요사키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시스템 사업 중에 하나가 창업이 있습니다. 창업은 내가 직접 시스템을 개발해야 되고요. 돈도 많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가 내가 돈 주고 사면 되는 프랜차이즈 사업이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사업을 통해서 하면 되는데 프랜차이즈도 진짜 돈이 많이 들어가요. 약 30억 정도 들어가면 맥도날드라는 프랜차이즈 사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맥도날드 사업을 하려면 보통 사람들은 못합니다. 그쵸? 근데 만약에 3억, 5억 들여서 프랜차이즈 사업을 한다라고 한다면 성공 확률 50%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네트워크 마케팅은 적은 비용으로 아니면 돈이 크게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미 80년 가까운 세월 속에 시스템이 검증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검증된 시스템을 활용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나 가능한 비즈니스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이 사업을 하지 못하는 첫 번째 이유가 편견, 오해, 과거의 트라우마, 이거를 불식시켜야 되죠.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은 소비자들 같은 경우는 제품을 통해서 많이 바뀌어 있어요. 이미 네트워크 마케팅 1000만 시대에 가깝습니다. 4인 가족 중에 한 명은 제품을 써봤거나 먹어봤거나 그 다음에 사업을 진행하고 있거나 이래요. 그래서 삶을 바꾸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보통 사람들이 이 비즈니스를 통해서 성공하고 삶을 바꿀 수 있는 솔루션이 될 수 있는 건 네트워크 비즈니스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통해서 가족뿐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진짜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 사업을 통해서 성공하고 성장하는 멋진 비즈니스를 함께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강의가 마음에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